예, 안녕하십니까. 법무사 유병태입니다. 오래간만에 촬영을 시작을 하네요. <laughs> 여러분들께서는 뭐 책 읽어주는 게 뭐 그래 어렵나 라고 하실지 모르겠지만, 내가 따로 뭐 방음된 강의실을 가지고 있는 건 아니기 때문에 이 촬영은 보통 밤 뭐 지금은 11시쯤인데 앞에 기존에 찍을 때는 밤 12시에 찍었죠. 조용하니까. 그러다가 한번 딱 손을 <laughs> 놓으니까 맥이 풀려가지고 지금까지 못했는데 해야지 해야지 하다가 많이 늦어졌습니다. 뭐 얼마 남지는 않았는데 끝까지 힘을 내서 해야 되는데 밤 12시에 매일 하다가 뭐 여러분도 아시다시피 뭐 새로 또 강의를 맡은 게 있고 그래가지고 <laughs> 뭐 물론 나는 당연히 법무사니까 법무사 일이 주죠, 아무래도. 그런데도 또 시험을 위해서 내 수업을 들으시는 분들이 있으니까 또 거기에도 매진해야 되고 뭐 하다 보니까 일단 뭐 이 촬영이 손을 놓고 나니까 많이 밀려버렸었네요. 일단 힘을 내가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런데 <laughs> 이번 오늘 찍고 나서 또 얼마나 있어야 될지. 자, 앞에 연설이 길었습니다. 자, 전에 하던 데 이어서 정민민사법 완전정복 690페이지 무주물 선점, 유실물 습득, 매장물 발견, 이것들이 역시 소유권 취득 사유로서 법률 규정에 의한 소유권 취득 사유로 규정되어 있습니다. 무주물 선점, 무주, 주인 없는 동산을 소유의사로 점유한 자는 그 소유권 취득한다. 그래서 무주물 선점은 혼합 사실행위에 해당한다. 사실행위, 뭐 선점이라는 뭐 먼저 점유 취득이라는 사실행위와 소유의사를 필요로 하니까 혼합사실행위다라고 분류되는 거죠. 요즘은 뭐 이런 성질을 하는 걸 중요시하지 않는 추세인데 필요하다고 봅니다. 전체적으로는. 언젠가는 다시 회귀하겠죠. 자, 무주물 선점의 요건. 무주물이어야 된다. 주인 없는 물건, 현재 소유자 없는 물건을 말한다. 과거에 누구의 소유에 속했다 하더라도 현재 소유가 없으면 되죠. 그래서 뭐 그 기르던 야생동물이 다시 야생 상태로 돌아가는 그 순간에 무주물이 된다는 거. 그러니까 가축이 울타리 밖에 있는 거하고 기르던 야생동물이 울타리 밖에 나간 경우하고는 다르죠. <laughs> 가축이 울타리 밖에 나갔으면은 유실물은 될 수 있어도 무주물은 아니겠죠. 가축이 집도 잘 찾아오면은 <laughs> 유실물도 아닐 수도 있죠. 동산이어야 한다. 참 근래에 뭐 민법 개정안이 올라 있죠. 반려동물 때문에 뭐 조문이 하나 추가되려고 하고 있다라는 거. 동산이어야 된다, 뭐 부동산이 아니어야 된다 이렇게 이야기하면 될 거고, 무주 부동산은 국유로 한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 다음에 미채굴의 광물, 요거는 국가의 배타적 채굴 허가권의 객체가 되기 때문에 무주물 선점 대상이 되지 않는다. 그러나 광구 밖에 분리되어 있으면 그거는 동산이겠죠. 손가락에 끼워져 있는 금반지, 그거는 그 손가락 <laughs> 그 사람 소유 동산이겠죠. 잃어버리면 일단은 유실물이겠죠. 근데 아이고 미쳐버렸으니까 포기하고 가버리면 무주물 되겠죠. 소유의사로 점유해야 된다. 무주물 선점하면은 소유의사 있는 무주동산 선점자가 즉시로 소유권을 원시 취득한다라는 거. 학술 등의 자료, 이거는 국유로 된다. 뭐 그 정도. 포락 후 성토된 토지, 뭐 하천에 개먹어, 뭐 바닷가에 뭐 개먹어, 물에 잠기면은 더 이상 그 토지가 아니죠. 그 토지의 포락이라고 하는데, 그러면 하천의 일부가 되거나 뭐 이래 버리면은 토지 소유권이 일단 소멸된다는 거죠. 즉시로 뭐 원상회복되어서 그렇지 않다면은 토지 소유권은 소멸되어 버리고, 그것이 다시 성토된 경우에 누구의 소유가 되는가가 문제가 되는데, 판례는 종전에 포락한 토지에 대한 소유권을 영원히 상실했기 때문에 성토된다 하더라도 그것이 원소유자에게 소유권이 복귀되지 않는다라고 한 판례가 있다라는 것. 그래서 이것도 재미있는 판례가 있습니다. 어느 날 딱 바닷가에 있는 토지가 <laughs> 보니까 바닷물에 잠기가 토지가 보이지 않아. 보이게 하려고 구조물을 쌓아가지고 물 위에 딱 올렸다는 거죠. 그래가지고 나중에 그게 소유권이 누구 거냐 문제가 되는데, 바다에 밑에 딱 들어가는 순간 <laughs> 개인 사적 소유는 소멸되어 버리고 국유가 되어 버리는 거죠. 그러면 국유 부동산에 그 구조물 쌓아 올려도 부합돼 가지고 전체가 국유가 되어 버리겠죠. 그런 판례가 옛날에 있습니다. 유실물 조문 바뀌는데요. 그 개정 못 해가지고요. 잘못되어 있습니다. 유실물은 법률이 정하는 바에 의해서 공고한 후 6개월로 바뀌었습니다. 6개월 내에 그 소유자가 권리를 주장하지 아니하면 습득자가 그 소유권 취득한다. 유실물 습득은 습득이라는 사실이 있기 때문에 순수 사실행위로 보는 경우도 있고, 습득이라는 게 결국에 점유를 취득하는 거니까 점유 설정 의사는 있어야 된다 이래가지고 혼합사실행위로 보는 견해도 있다는 거, 그냥 견해 대립이 있다는 거. 유실물, 점유자의 의사에 기하지 않고 점유를 떠난 물건으로서 도품이 아닌 것을 말한다. 그래서 소유자의 의사에 의하지 않고 점유를 떠난 거, 잃어버린 물건 말하는 거죠. 근데 도품이라면은 그건 또 기본적으로 뭐 다른 또 법리가 적용될 수 있을 것이고, 그래서 뭐 쉽게 이야기하면 잃어버린 물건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절도자가 두고 간 물건이나 도망 나온 가축은 유실물에 준한다. 절도자가 들고 나가면은 일단은 원소유자에게 소유권은 있겠죠. 절도자가 점유는 가지고 있으니까 유실물은 아니죠. 그런데 절도자가 두고 가버리면 뭐 유실물이 되는 거죠. 도망 나온 가축은 유실물에 준하고 도망 나온 사육하는 야생동물은 무주물이 된다. 앞에 이야기했죠. 습득, 결국엔 점유취득 이야기하는 것이고, 공고 후 6개월이라 했습니다. 습득자가 소유권 취득한다. 단 습득자가 습득 후 일주일 내에 습득물을 경찰서 등에 제출하지 않으면 습득물에 대한 소유권 취득할 권리를 상실한다는 거, 유실물법에 있다는 거. 그래서 뭐 경찰서 등에 그 습득 신고를 했는데 그때 소유자가 나타나면은 그 유실물법에 따라서 물건가액 뭐 100분의 5 내지 100분의 20 범위 내에서 보상금을 습득자에게 지급하여야 한다. 유실물법에 그런 규정이 있다는 겁니다. 매장물, 어떤 물건에 포장되어 있는 것으로서 소유자를 알 수 없는 물건을 매장물이다 라고 이야기할 것인데, 법률이 정하는 바에서 공고 후 1년 내에 소유자가 나타나지 않으면 이것도 그 발견자에게 소유권 취득하게 한다는 거. 이거는 발견이라는 사실만 있으면 소유권 취득할 수 있으니까 순수 사실행위라 할 것이고, 매장물, 어느 물건에 포장되어 있는 것으로서 현재 소유자를 알 수 없는 물건, 매장물은 동산일 수도 있고 부동산일 수도 있다. 그 트로이 목마, 그 트로이 섬, 그 안에 성과, 그 부동산이죠. 그것도 뭐 수천 년 그 매장되어 있었죠. 발견된 지 얼마 안 되죠. 발견이라는 사실만 있습니다. <laughs> 근데 그런 거 발견한다고 해서 개인 사적 소유 안 됩니다. 문화재급은 발견하면은 국유입니다. 국유. 그래서 옛날에 우스갯말로 저 뭐 산에 그 뭐지 등산 가가지고 고려시대 금불상을 발견했다. 뭐 동네방네 에고세고 다니면 문화재청에서 와가지고 <laughs> 내놔라 한다는 거죠. 그리고 그 발견자에게 보상금 주겠죠. 그러니까 옛날에 그 경복궁에 그 뭐죠, 하수구 공사하는 사람인가? 그분이 공사로 가가지고 이조 백자를 발견했죠. <laughs> 조선시대 때 <laughs> 그 궁녀 아줌마, 궁녀 누나 <laughs> 도자기를 그 하수구에 버린 거죠. 뭐 그 시대 때 나눴던 게 지금 발견됐으니까 이조 백자 맞죠. 그거 발견했다고 동네방네 에고세고 다니고 하니까 그 문화재청에서 이제 와가지고 가져가고 그 당시에 보상금 500만 원 줬다는데 뭐 오래된 횟수니까 500만 원이 더 큰 돈이지만 우스갯소리로 그 소문 듣고 친구들이 하도 찾아와가지고 뭐 술값이 그거보다 더 많이 나갔다 이런 말 있죠.
첨부, 물건과 물건이 결합해서 또는 물건과 사람의 노동력이 결합해서 분리할 수 없거나 분리하기 곤란하게 된 때에 그 소유권 귀속을 정하는 법리를 전부 첨부라 하는데, 거기에 부합, 혼화, 가공이 있습니다. 뭐 분리를 시켜버리면 사회 경제적 손실이 발생하기 때문에 그런 걸 방지하기 위해서 소유권 귀속 법리를 정해둔 것입니다. 부합, 물건과 물건이 결합해서 분리할 수 없게 되었을 때 그 소유권 귀속을 정한 것인데, 부동산 소유자가 그 부동산에 부합한 물건 소유권을 취득한 것을 말한다. 부동산의 부합요건, 부합물, 부합의 주된 물건은 부동산이고, 이때 부동산에 부합하는 물건은 동산에 하는 건지 부동산일 수도 있는지에 대해서 견해 대립이 있는데, 판례는 부동산도 부합물이 될 수 있다고 한다는 것. 뭐 그래서 판례가 부동산의 부합을 인정한다 하여도 법리상 토지와 토지는 부합되지 않고, 당연하죠. 토지와 토지가 부합되면은 지구 땅덩어리 전부 1인 소유가 되게 되겠죠. 원래 토지와 토지는 뗄래야 뗄 수 없는 걸 사람들이 지표면에 인위적으로 선을 그어서 필지별로 개수를 정한 게 토지죠. 그러니까 토지끼리는 부합되지 않고, 그다음에 우리 법제상 토지와 건물은 별개의 부동산으로 다루고 있기 때문에 건물도 토지에 부합되지 않는다라는 것. 결국에 건물 증개축을 했을 때의 그 부합 문제 여부가 나타날 것이고, 부합의 정도 쉽게 분리할 수 없거나 분리하면은 경제적 손실이 발생할 정도에 이르는 것, 그런 걸 부합이라고. 부합의 원인은 자연적이든 인위적이든 불문한다. 인위적인 게 뭐 예를 들어서 지나가다가 뭐 <laughs> 옆집, 요즘 뭐 그 전부 벽돌집이니까 못질하기 그러는데, 옛날 나무대문 뭐 가다가 그 못질하면 못을 또 빼기 쉬운가? 하여튼 뭐 그거 생각하면 되겠네. 남의 집 벽면에 그림을 그렸다. <laughs> 그림을 그리면은, 일반인이 그림을 그리면은 손괴죄가 될 수 있겠죠. 벽에 효용 감소 뭐 이런 거 해가지고 손괴죄가 될 수 있는데, 내 같은 사람이 그림을 딱 그리면은 <laughs> 그림값이 비쌀까, 벽값이 비쌀까? 뭐 그래가지고 벽에 그림을 잘 그렸다 하더라도 벽 소유권에 붙어버리겠죠. 그래서 뭐 그림만 내 거다. 뭐 그러니까 그 그림, 지금 이야기하는 거는 그 물감 생각하면 물감 벽에 붙어버린다는 거지. 이걸 떼가면은 그 벽에 붙어가 벽 소유자가 그걸 소유권 취득했으니까 <laughs> 이 도료 내 거다라고 떼가가면은 손괴죄 되겠죠. 법이 그렇다는 겁니다. 또 그런 가지고 또 다투가지고 뭐 모르지, 언젠가는 또 대법원까지 갈 일이 생길란지 모르겠지만, 인위적이든 자연적이든 불문한다. 뭐 내 텃밭에 어느 날 가보니까 꽃이 피어 있던데 <laughs> 내 꽃씨를 뿌린 적이 없는 거죠. 보니까 저 뭐 100m 저 밖에 있는 그 화훼 농장에서 꽃씨가 날라와 가지고 내 밭에 꽃이 자라고 있다는 거죠. 어느 누구도 그 꽃씨를 갖다 뿌린 사람이 없어. 그렇다면은 그 꽃 재배하고 있는 그 사람이 그 꽃 소유하는 게 아니고 내 밭에 그 꽃이 자라고 있으니까 그 꽃은 내 거죠. 그런데 그 꽃이 그 화훼 그 꽃밭 재배하고 있는 사람이 아, 이거는 틀림없이 내 꽃밭에서 날아간 뭐 씨일 수밖에 없으니까 내가 가져간다 이거 빼가면은 절도죠. 부동산의 부합 효과 원칙은 부동산 소유자가 전체 소유권 취득한다. 예외로 타인의 권한에 의했다면은, 근데 그 조금 전에 말했던 그 내 텃밭이 그 화훼 농장하는 그 사람이 뭐 임차권이나 전세권을 가지고 경작을 하고 있었다면 그 사람 권한에 의해서 뭐 된 것이라면 그 사람 소유로 남을 수 있겠죠. 그 다음에 관련 문제, 타인 소유의 건물을 증개축했다. 정당한 권한에 의해서 독립성이 있어버리면 부속물이죠. 그럼 부속물이 되어버리면 부속물 매수 청구의 문제로 연결됩니다. 독립성이 없으면 부합물이 되어버리죠. 부합물이 되어버리면, 근데 임차인이 임대인의 동의를 얻어서 건물에 부속을 시키면은 그 임대차 종료되고 난 뒤에 그 부속물 매수 청구권으로 연결되고, 근데 뭐 그 어느 날 뭐 집 수리를 할 수 있죠. 뭐 수리를 하면서 뭐 어쨌든 뭐 비가 새가지고 슬레이트를 갈았다든가, 그때 뭐 주인한테 갈아달라 할 수도 있겠지만 주인이 해외에 가 있으면은 <laughs> 갈아달라 하다가는 뭐 비다 졌죠. 그럼 우선에 갈아야지. 뭐 비용을 들였죠. 그게 필요비든 유익비든. 슬레이트 한 장은 독립성은 없죠. 그 건물에 부합되었죠. 그럴 때는 비용 상환 청구권으로 연결되는 것이고, 그래서 독립성 여부를 뭐 판단할 필요가 있는데 종합적으로 판단해야 된다 이거죠. 그래서 어떤 물건이 문제가 나왔을 때 이게 뭐 부합물인가 부속물인가를 판단해 가지고 부속물 매수 청구로 갈 건지 아니면 비용 상환 청구로 갈 건지 그렇게 가야 된다는 거. 정당한 권한 없이 타인의 건물을 증개축했다. 오, 이 강남 한복판에 괜찮은 집이 있는데 1층밖에 없어. 밤새도록 2층 건물을 지었어. 그게 내 거 되는 것 같으면은 전부 거기에 건물 지으러 가야 되죠. 타인 소유의 토지에 나무를 심었다. 그러면 토지 소유자에게 나무가 붙어버리는 거죠. 이것도 참 재미있는 형사 판례가 있는데, 토지를 개간하면서 옛날 뭐 시골 가보면은 뭐 경계가 분명하지 않죠. 개간하면서 내 땅인 줄 알고 뭐 나무를 심었는데, 감나무를 심었는데, 뭐 그래서 몇 년 동안 수확을 했죠.
경계선상에 있는 남의 땅인데 내 땅인 줄 알고, 그래서 몇 년 동안 뭐 과일 수취했는데 어느 날 그 옆집 토지 소유자가 경계 측량을 딱 해보더니 자기 땅에 있는 나무에 있는 감은 더 따먹지 마라 이랬다는 거죠. 타인 토지에 나무를 심었으면 그 토지 소유자의 소유에 속해버립니다. 그렇다고 해서 조금 전에 그 산에서 뭐 그 전에 따먹은 과일값 내놔라, 이건 안 됩니다. 토지 소유자가. 왜냐면은 선의 점유자는 과실 수취권이 있기 때문에 연결돼야 됩니다. 다 그런 것들이. 근데 경계 측량해가지고 딱 내 땅에 있는 거에 더 이상 따먹지 마라 이랬는데 뭐 밤에 몰래 가서 따먹으면 절도죠. 타인 소유의 토지에 농작물을 재배했다. 이거는 우리나라의 특이한 판례인데 정당한 권한 여하를 불문하고 농작물의 경우에는 경작자 소유에 속한다. 이거는 수확기를 쓸 때 이야기입니다. 그래서 봄, 여름에 뭐 내 땅인 줄 알고 벽시를 뿌릴 수도 있죠. 내 땅인 줄 알고 나무를 심을 수 있는데 경계선상에 내 땅이 아니고 옆에 사람 소유의 땅에 나무를 심었으면 그 나무는 법리상 그 토지 소유자에게 부합돼 버리고 벽시를 뿌리면 그게 수확기에 이르렀을 때는 경작자 소유에 속한다는 거죠. 만약에 수확기 되기 전에 토지 소유자가 딱 보니까 이게 내 땅이야. 그러면 빼내라 해야죠. 불법 점유가 되니까. 그래서 옛날에 그 어디 어느 지역에 뭐 개발된다고 미군 부대가 온다고 뭐 하니까 뭐 벽시를 뿌리고 난리 치는데 웃기는 짜장이죠. 알아들으셔야 되는데 알아들으실지 모르겠습니다. 자, 그 정도 하고 동산간의 부합, 동산과 동산이 붙어가 뗄래야 뗄 수 없는 상태가 될 수 있죠. 그럴 경우에 주종을 구별할 수 있으면 주된 물건 소유자가 전체 물건 소유권 취득하고 주종을 구별할 수 없으면 부합 당시 가액 비율로 공유한다라고 되어 있다는 것. 그 정도 하시고, 혼합, 물건과 물건이 섞여서 식별할 수 없게 되었을 때 그 소유권 귀속을 정하는데 동산간의 부합의 법리를 준용한다는 거. 옛날에 뭐 그런 거 있죠. 뭐 어릴 때 옆집 꼬마 하고 구슬치기 할 때 뭐 섞어서 놀죠. 뭐 니 10개 가져와, 나도 10개 가져갈게. 뭐 10개 20개 섞어 노는데 그 구슬에 이름 써놓은 건 아니죠. 그리고 뭐 나는 5개밖에 없으니까 네가 15개 가져와, 20개는 있어야 놀지. 이래가 20개 섞었는데 그게 뭐 주종이 있어가지고 15개 가지고 내가 20개 다 가져가는 거 아니죠. 섞을 때 15개 가져왔으면 15개 가져가는 거고 5개 가져오는 거고. 그러다 보면 동네 싸움 잘하는 새끼가 <laughs> 깨끗한 거 15개 다 가져가죠. 가공, 타인의 물건에 노동력을 가해서 새로운 물건이 창출되었을 때 그 새로운 물건 소유권 귀속을 정하는 부분인데 옛날에 그 이중섭 아저씨 그림 그린 거 생각하면 됩니다.
이중섭 아저씨가 뭐 돈이 없어가지고 그 뭐지 이발소 가가지고 그 담배종이에 그림을 그렸다는데, 그때 그 담배종이를 담배 피는 아저씨가 버렸을까, 아니면 안 버리고 나난 걸 갖다가 이중섭 아저씨가 그림을 그렸을까? 만약에 담배종이를 버린 걸 뭐 했으면은 담배종이 무주물 선점해가지고 이중섭 아저씨 소유자가 되었고 거기에 그린 것이니까 당연히 자기 건데, 만약에 그 옆에 담배 그가 뭐 있는데 잠깐 그 사람이 화장실 간 사이에 그 종이를 꺼내가 거기에 그림을 그렸다. 그럼 그 그림 그 누구 거냐? 그림 그려져 있는 종이 누구 거냐? 만약에 그게 그 담배 종이 소유자의 소유에만 속한다라고 하면은, 그런데 그림 그리면 안 되죠. 그림 그려놓고 가치가 증가됐으니까. 일단은 가공자 소유에 속하고 담배 종이 값 그 얼마 되는지 모르겠지만 <laughs> 그거 보상해줘야 되는 그런 문제는 별개의 문제고, 뭐 그거 보상 청구했다는 소리는 없고, 타인의 물건, 내 물건에 내가 그림 그리면 뭐 당연히 내 거지 뭐. 동산에 한한다고 보는 경우도 있고 부동산에도 유치적용된다고 보는 경우도 있다. 타인의 물건에 노동력이 가해졌을 것, 새로운 물건이 만들어져야 된다. 그때 원칙적으로 원재료 소유자의 소유에 속한다. 그러나 가공에서 현저한 다익의 증가가 있을 때는 가공자 소유로 한다. 뭐 이런 거. 첨부가 되면은 복구는 허용하지 않고, 복구 허용할 것 같으면 법 둘 필요 없지. 이해관계는 뭐 부당이 등의 법리에 따라서 처리하고, 제3자 보호규정은 강행규정이고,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소유권에 의한 물권적 청구권까지 들어가려고 시작을 했는데, 거기까지는 가볼까요? 소유권에 기한 물권적 청구권, 소유권에 기한 물권적 청구권이죠. 물권적 청구권은 소유권의 효과인 거지. 물권적 청구권 자체가 소유권은 아니죠. <laughs> 소유권은 물건에 대해서 누리는 거고, 물권적 청구권은 사람에 대해서 누리는 거죠. 물권, 소유물 반환 청구권, 가져간 놈이 있으면 돌려달라 라고 할 수 있죠. 저 앞에서 우리가 점유 횟수, 점유권에 의한 반환 청구도 봤습니다. 어떤 사람이 소유와 점유를 다 가지고 있었을 때 누군가가 그걸 훔쳐갔으면은 그 훔쳐간 사람은 이 점유하고 있었던 이 점유권에 의하면 점유권에 의한 반환 청구권, 소유권도 있으면 소유권에 의한 반환 청구권도 있었는데 훔쳐간 그 놈은 소유권은 없죠. 점유는 있습니다. 그걸 또 누가 훔쳐가면은 그 도둑놈도 <laughs> 점유에 의한 반환 청구를 할 수 있습니다. 점유에 관한 소에 대해서 본권에 관한 이유로 재판하지 마다, 그런 규정도 있고, 소유물 반환 청구의 요건 주체 당연히 뭐 점유일은 소유자겠죠. 나머지 한번 읽어보시고, 미등기 매수인 소유권 취득 못했죠. 청구의 상대방 현재 그 물건 가지고 있는 놈이죠. 그자에게 점유할 정당한 권리가 없을 것. 물건을 가져갔는데 그 사람이 그걸 가지고 있을 수 있는 정당한 권리가 있으면은 소유자의 소유물에 의한 소유권에 의한 반환 청구에 대해서 거절할 수 있겠죠. 귀책 사유는 불문합니다. 뭐 예를 들어 가지고 뭐 학원에서 수업을 듣다가 책을 바꿔 갈 수도 있죠. 자기 건 줄 알고 가져갔죠. 고의과실 없이 가져갈 수도 있다는 겁니다. 근데 고의과실 없이 가져갔다 하더라도 그 소유자는 그 사람한테 반환 청구할 수 있어야죠. 당연히. 그 사람한테 고의 또는 과실이 있으면은 그거는 불법행위로 인한 손해배상 청구권 행사하는 것은 또 다른 별개의 문제이고, 방해 제거 청구권 방해하고 있는 사람한테 하는 거죠. 뭐. 방해의 현존이 필요하다. 방해가 끝났으면은 손해배상 청구로 연결되는 것이지 방해 배제의 문제가 아니라는 거. 그 정도 하시고, 뭐 방해받을 염려가 있으면은 방해 예방 청구할 수 있다. 그 정도 하겠습니다. 그래야 다음 시간에 공동소유를 들어갈 거니까 이번 시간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